I go by the name of CL21.
우와!
와우.
우와!
들어갔어요?
어떡해. 부상 없이 이 재미있는 골프를 꾸준하게 칠 수 있는 방법.
아, 네네.
세상 모든 골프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재희네 골프 상담소입니다. 승현 씨, 여름에 이제 또 너무 덥잖아요.
네. 네네, 그쵸.
또 체력 관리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 팁 좀 알려주세요.
여름에 골프할 때요. 저는 음식을 잘 챙겨 먹으려 했어요, 최대한. 뭐 땀도 많이 흘릴 테니까 뭐 수분 보충도 많이 해주려 했고, 뭐 보양식 같은 거. <laughs>
사실 골프라는 운동이 되게 장시간 동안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수분 섭취도 굉장히 중요하고 간식도 중간중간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음, 중요해요, 진짜로. 음.
게스트분 이제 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준비하시는 것 같죠? 우와!
오,
Good shot!
스윙 좋으신데요?
오랜만에 너무 시원하게 치시는 <laughs> 분들 되게 낯익지 않아요?
그래요?
네.
오, 아, 공 되게 잘 맞추시네요.
우와! 나이스. 엄청 세게 치시는데요?
안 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스윙 좋으시다. 오랫동안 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스윙의 리듬이나 이제 모션들이 구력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좀 생기는데요.
아, 잘 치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와우! 너무 커!
어머, 너무 잘 맞았네. <laughs> 어떡해. 이러면 안 되지?
제가 지금 낯익다고 하는 분은 이연경 씨 맞죠?
아, 그 배우분?
네.
어, 아, 제이 씨가 말씀하니까 맞는 것 같아요.
맞죠? 그죠?
아, 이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아.
오!
오,
오!
스톱!
<laughs>
에잉!
와우,
우와!
들어갔어요? 어떡해!
와우,
우와!
들어갔어요? 어떡해!
에스파!
잘 치신다. 근데 정말 화면에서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저는 바로 알아봤어요, 저 돌에.
스윙이 좋으시네요. 말하니까 알았어요.
아우, 나갈 것 같다.
오, good shot!
그 거리는 아니구나.
너무 잘 치시는데 자꾸 뭐라고 <laughs> 말씀하시는지는 안 들리는.
이거 막, 어드레스랑 스윙이 좋아요.
초보일 때 레슨을 좀 꾸준히 받으셨었나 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좀 한동안 안 치셨거나 아니면 계속 지금도 레슨을 받고 계신다거나.
오.
아, 이게 정말 거리가 너무 많이 줄고.
거리가 너무 많이 줄으신 거래요, 이게.
아, 지금?
네, 지금 치시면서.
스윙에 비해 거리가 좀 안 나시긴 하세요, 드라이버가.
그죠.
자, 올라가자.
나이스. 우와, 버디인가요?
아니, 엄청 잘 치시는데?
말 잘 듣는데요?
우와, 세다.
으, 세다.
오.
우와.
들어갔어요? 어머, 어떡해. 고민 많은데, 나.
뭐가 고민이실까?
오.
샷! 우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와!
아, 모질랐다.
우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와!
아, 모질랐다.
오.
오, 리듬감 좋았다.
아, 짧다. 이게 제 실력이에요, 원래. 사실은 파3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조금만 실수하면 바로 보기에 더블 보기 막 이러니까.
파3가 제일 어렵긴 하죠. 근데 사실 초보분들은 파3가 제일 쉬운 게 샷을 한 번만 해도 되니까.
파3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잘 치면 된다 이거야.
파5가 진짜 힘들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짧죠?
잠깐만.
짧다, 짧다.
아니요, 짧지 않아요. 가라!
하나 100m.
아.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더블 보기? 잘 치셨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치신다. 빨리 만나 뵙고 싶은데요.
네네, 그러니까요. 찾아뵐까요?
네, 빨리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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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반갑습니다.
원래 아시던 분 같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맨날 BTV에서 뵀어가지고 <laughs> 아는 분이 나오신 느낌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저도 TV에서 많이 뵈서 두 분을
아, 저희를요?
아, 정말요?
제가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아, 네네.
그래서 제 고민도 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나날이 늘지 않는 골프 실력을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laughs> 고민이 많습니다.
아,
저는 너무 잘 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보셨어요?
그러니까요.
네.
언제 보셨어요?
저희 치시는 거를
자, 여기 블라인드 지금 세월 치시는 거.
아, 그래요?
네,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네.
<laughs> 모니터에.
제가 원래 연습을 좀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오늘 여기 나오면서도 긴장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맞더라고요.
공이요.
예, 그래서 제가 혼잣말로 내가 스크린 골프랑 참 잘 맞나? 그런 생각을 하기는 했어요.
<laughs>
좀 평소보다 잘한 것 같아요.
아,
네.
골프를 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처음에 저희 아빠에게 배우면서 시작을 해서 한 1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gasps> 저보다 오래되셨는데요?
엄청 오래되셨구나.
아니, 근데 약간 장롱면허처럼 <laughs> 시작은
맞아요.
장롱면허.
이렇게 시작은
그때 했는데 <laughs>
<laughs>
했는데
네, 늘지 않고 치지 않고.
동료분들이랑 같이 라운드도 다니고 하세요?
네네.
아, 골프 다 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일적인 얘기를 안 해도 되는 거고 같이 이렇게 아주 사적인 얘기들도 재미있게
아,
음,
담소를 나눌 수 있고, 이 스크린 골프장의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 연예인들은 자주 만날 수는 없잖아요, 사적으로.
그쵸, 그쵸.
근데 여기서는 뒷팀에서 따라오는 게 없어요. 한 홀하고 얘기 좀 할 수 있는데 보통 필드를 나가면 한 홀하고 치자마자 계속 빨리 가야 뒷팀에게 밀리지 않으니까.
아, 그러네. 음, 그쵸, 그쵸. 음,
맞아요.
그래서 연예인분들하고도 같이 스크린 골프를 되게 많이 치거든요.
맞아요. 아,
그게 너무
오,
정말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스크린.
맞아요. 요즘 연예인분들이 너무 골프 쪽을 너무 사랑해주시고 관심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린 친구들도 많이들 치더라고요,
네.
어,
시작을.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레저처럼 자리도 잡고 또 스포츠처럼 같이 할 수 있는
아,
예, 예, 예.
그런 분야로 자리를 잡아서 되게 주변에서 보면 저희 때만 해도 한 30대 넘어야지 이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뭐 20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친구들도 너무 잘 치고 스윙도 너무 예쁘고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그러시면 오늘 많은 고민 중에 제일 큰 고민이 어떤
네. 네.
그쵸, 고민.
고민이셔가지고.
사실 아까 조금 말씀도 드렸는데 제가 좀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들다 보니까 예전하고는 좀 다르게 무리하면 사실 좀 몸에 뭔가가 통증 같은 것도 오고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맞아요. 부상.
네. 그러니까 사실 제가 골프채를 놓은 지 한 5년 정도 됐어요.
네.
그때
어,
아, 네.
제가 왜 그러냐면 뭐 이렇게 원포인트 레슨처럼 제가 90타를 깨려고 한참 의욕을 가지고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좀 무리를 했나 봐요.
네.
그랬더니 이제 어깨도 좀 아프고 허리 땡기고 이것 때문에 이 백스윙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아, 골프를 좀 쉬어야겠다 한 게 계속 놓게 되더라고요.
아, 음,
아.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부상 없이 이 재미있는 골프를 꾸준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아, 네네.
아, 부상 없이.
네, 그게 가장 큰 고민.
부상 없이, 부상 없이.
네.
두 가지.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조금 전에 생각이 난 건데
네네.
네.
계속 줄어드는 이 거리.
아, 비거리 방금 치시면서 생각하신
아, 거리요.
네.
거구나.
예전에는 7번 가지면 이 정도 쳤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는 그때 오는 그 허탈함과 실망스러움 때문에 골프를 치기 싫어질까 봐 그것도 하나만 좀.
아, 예. 아.
그러면 예전에는 7번 아이언 가지고 거리가 어느 정도 나가셨던 거예요?
보통 한 120에서 130 사이. 제가 좀 아이언을 좀 주로 쳤는데
엄청 많이 나가시는데요?
그러니까 130이면 거의 선수급인데?
제가 지금 125m 보는데
그러니까요. 어.
잘못 알았나?
7번 아이언.
<laughs>
그러니까 아이언이 좀 잘 맞았어요. 7번, 6번 주로 많이 쳤고 그랬는데 너무 많이 줄어놓으니까 좀 속상하더라고요.
어. 좀 힘들죠. 예, 그쵸.
네, 자꾸 힘이 더
또 여기
편하게 쓰다가.
들어가요.
비거리 전문 프로님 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잘 치신다면서요.
아유, 아닙니다.
승현 씨가 또
그게 답니다, 뭐, 거리. <laughs>
거리가 다죠.
어.
네.
그러시면은 부상 없이 오랫동안 골프를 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보자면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렇게 부상 많은 분들이 힘을 준 상태에서 땅을 맞췄을 때 여기 힘이 들어가 있잖아요. 힘, 예, 그렇죠.
찡 하죠. 예, 여기가 찡.
힘 들어가 있는데 이제 아픈 거예요, 통증이.
네.
근데 여기 힘을 뺀 상태에서 뒷땅을 치더라도 여기에 힘이 빠져 있다면 충격을 몸에서 다 같이 받아주는데 여기가 힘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서만 데미지를 다 받는 거예요. 팔에서.
아.
손목, 팔꿈치, 어깨 이런 데서.
아니, 말씀 들으니까 이해는 쏙쏙 되는데 확 와닿지가 않는 게 이게 힘을 안 주면 공을 어떻게 치지?
그죠.
라는 생각이
맞아요,
그쵸. 맞아요,
드니까 이
맞아요.
맞아요. 예.
분배한다는 자체가 되게 어려운 것 같이 느껴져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무리 있게 막 힘을 막 주는 편은 아니신데요. 거기서 좀만 더 빠지면 훨씬 더 거리가 더 늘면서 부상도 더 없어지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솔루션을 또 제시를 해드리려면 또 스윙을 또 보고 직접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네. 네.
뭐?
일단 제가 티샷이 좀 나갔었거든요.
아니면? 네.
그러니까 드라이버하고 아이언하고 두 개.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바로 이쪽에서
한번 그럼.
네.
저희 레슨을 또 진행해드릴게요. 가볍게 원래 치던 식으로 몇 개만 쳐보실게요.
네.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laughs> 일단 어드레스가 너무 좁고 안정감이 없는 상태에서 손목이 너무 낮아요.
네.
어드레스 때.
아.
자, 이제 너무 낮다 보니까 손목도 처음에 너무 많이 쓰이시는데 얼리 코킹이라고 해서 미리 손목을 꺾어 놓고 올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손목을 좀 많이 쓰셨다가 몸이 써지는 대로 손목이 좀 가지고 내려와지는 게 아니라 몸은 안 써지는데 손목을 많이 쓰는 거예요. 근데 손목을 많이 쓰는 데 있어서 이유는 몸이 써지면 손목이 좀 덜 써질 텐데 몸이 안 써지기 때문에 사실 잔동작이 많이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조금 하체에 일단 어드레스 때 안정감이 조금 더 필요하실 것 같아요.
무릎 조금 더 피시고 스탠스 조금 더 벌리신 다음에 시작 때 지금 제가 드는 것처럼 이렇게 손목 아예 안 쓰고 쭉 뻗어서 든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서 코킹은 서서히 진행이 돼야 돼요.
아, 쭉 뻗으란 말씀이시죠? 예.
어느 순간 확 접히는 게 아니라요.
서서히?
조금씩 접히게끔. 네.
네.
그리고 나서 내리실 때도 내가 가지고 있는 팔이랑 손목의 힘으로만 공을 치시려고 하지 마시고 들었다가 몸으로, 조금 더 몸으로 회전이 되고 내 몸에 그냥 팔이랑 손이 딸려오는 느낌처럼 좀 맞았으면 좋겠어요.
몸으로. 네.
네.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말 좋겠네. <laughs> 한번 해볼까요, 그냥?
네.
일단 빈스윙으로.
자, 동작으로 조금 더 멀리 쓰셔서 네.
아, 더 뒤로?
네, 조금 더 멀리 쓰시고 네, 조금 가깝게 쓰세요.
아, 제가 가까워요?
자, 이 정도는 쓰셔야 돼요. 더 멀어도 돼요.
아, 그래요?
네, 들 때.
들 때.
네, 테이크 백.
쭉?
네, 이때 요만큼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그리고 백스윙 드시면서 천천히 손목이 접혀요.
허리가 땡겨요.
<laughs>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당기지 않을 정도에.
아, 네, 이 정도, 네.
팔꿈치도 요 정도 별로, 네, 요 정도만 모아주시면 돼요.
네.
자, 여기서 내리실 때 너무 손목만 풀어서 내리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골반이 돌아요.
아,
네, 이제 몸이 돌고 쭉, 네, 그 다음에 채가 여기까지 끌고 내려와 주는 거예요.
몸이 돌면서?
그 다음 채가 지나가서 맞아야 되는데 지금 약간 게스트님 같은 경우는 여기를 빨리 접어서 들었다가 빨리 푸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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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팔에 힘이 엄청 들어가 계신데요?
팔에요?
네, 이쪽 전완근이 완전 딱딱해요. 그리고 하도
막일을 해서 그래. <laughs> 주부들은 팔이 다 이 정도 돼요.
아, 그런 거예요?
나중에 결혼해서 한번 살아보세요. 별로 힘들어한 거 아닌데? <laughs>
<laughs> 아프시겠어요. 왜냐면 꽉 잡고 땅을 치면 더 아프잖아요.
그럼 살살, 살살 잡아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립은 채가 날아가, 네, 요 정도 텐션도 제가 봤을 때 네, 충분해요.
아, 그래요?
네, 요 정도 악력 가지고도 충분히 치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이 손은 꽉 잡고 팔은 힘 빼고?
네, 좀 그 정도. 이렇게 손도 꽉 잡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립이 놀지 않을 정도로만 잘 걸쳐져 있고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
아, 그래요?
채가 공을 맞았을 때 돌아가지 않을 정도만 잡고 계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죠. 들었다가 오, 좋아요. 테이크 백. 네.
이렇게?
좋은데요?
훨씬 좋아요.
네, 빈스윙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요?
그렇게만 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손목 쓰지 않고 들었다가 몸으로 들었다가 몸으로. 그렇죠. 지금 딱 컨택 좋았죠. 뒷땅도 아니고 top ball도 아니었어요.
아, 네네. 네.
네, 살짝 열려 맞았지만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발바닥의 느낌으로 하체 잘 지탱해 주시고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지금도 살짝 풀려 맞았죠?
네.
조금 더 손목을 안 쓰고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이게,
지금도 백스윙은 너무 천천히 치시고 천천히 들었다가 공 칠 때만 좀 세고 빠르게 치시려는 게 좀 있어요.
네.
스피드가 50으로 시작을 했으면 그냥 50으로 끝까지 끝나야 되는데 이게 뭐 자동차 시속으로 따지면 20으로 갑자기 가다가 <laughs> 임팩트 때 100km로 <laughs> 풀악셀을 밟는 느낌?
아.
<laughs> 네, 그래서 똑같이 약간 좀 무용, 발레 이런 거 하듯이 골프를 친다 느낌으로.
네. 아, 네.
네, 부드럽게.
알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오, 너무 부드러운데요?
지금 샷은 그냥 너무 부드러웠어요.
네. 제가 치고도 깜짝 놀랐어요.
네, 부드럽게 100m 너무 좋아요.
어머!
<laughs> 하나만 더 쳐보실게요.
네.
부드럽게. 하나, 부드럽게. 하나, 부드럽게. 그렇죠. 오, 지금 너무 피니시까지 잘 잡고 계셨어요. <laughs> 치마.
아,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게스트님의 스윙을 보고 제일 빨리 고쳐야 되는 게 뒷땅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뒷땅만 안 맞아도 아프지 않으니까 조금 더 공을 치는데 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무섭잖아요. 뒷땅을 계속 치면 땅을 칠까 봐 무서워서 오히려 나중에 top ball만 치시는 분들의 문제가 예전에 뒷땅의 트라우마로 인해서 나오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 이 뒷땅을 빨리 고치셔야 나중에 top ball까지도 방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연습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오.
역시 때리죠? <laughs>
아, 잘
끌어당기는 힘이 장난 아니신데요?
치시는데?
아이고, 이게 잘 안 맞았다.
어허. 한번 쳐보실게요.
아.
이런 샷이 자주 나오나요? 아니면 오늘만 그런 건가요?
네, 자주는 안 나오는데.
지금도 제가 나와 있는 영상을 보면 제가 측면에서 봤잖아요.
네.
정면에 나오는 스윙을 보면은 백스윙을 갔다가 왼쪽 이동하면서 이렇게 잡아당겨요.
네.
그래서 방금 이렇게 티를 맞았잖아요. 그래서 붕 떠버린 건데 가파르게 진입이 되니까 제가 좀 드라이버 나오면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완만하게 넓게 들어오면서 올라오면서 맞아야 되는데 가파르게 맞다 보니까 티부터 맞아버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위에 맞으면서 붕 떠버리는 거예요, 지금.
탑볼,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지금 해볼게 백스윙에서 한번 멈춰볼게요. 그러면 네, 지금 백스윙 갔다가 덤비면서 확 시작이 되니까 손을 확 쓰면서 연습해볼게.
네. 네.
백스윙 들어보는 거예요. 몸은 이렇게 돌아져 있고 백스윙 만들었을 때 가만히 있는 게 되게 힘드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팔도 힘이 많이 들어갈 테고 그때 한번 힘을 빼볼게요.
네. 아.
그 다음에 공을 보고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해보는 거예요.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해보는 거예요.
우와!
<laughs> 한번 해보실게요. 백스윙에서 멈춰보고
네. 아, 그런 소리 저도 내고 싶어요.
백스윙 천천히 만들어서 멈춰볼게요. 회전해놓고 스톱. 그렇죠. 되게 힘들죠, 자세 버티는 게.
네.
좀만 더 숙여서 몸을 좀만 더 돌아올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힘이 여기 배 쪽에 힘을 한번 줘보실게요.
네.
상하체로 버텨서. 그럼 여기 힘이 좀 빠질 거예요. 거기 힘을 주면 줄수록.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몸에 힘을 줘야 손에 힘이 빠진다는 거예요.
아.
손에 힘을 주면 줄수록 얘네가 일을 안 해도 되니까 여기만 잔뜩 들어가 있고 여기는 힘을 못 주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거기 힘을 주고 여기 힘을 뺄게요.
네.
그다음 공 보시고 안 맞아도 되니까 피니시까지 해볼게요. 오케이. 좀 스윙을 하시면서 그렇게 팔의 힘이 그 정도만 필요해요. 네, 실제로 이어서 칠 때도.
아, 네.
연스윙 한번 뒤에서 해볼게요.
네.
한번 뒤에서 해보실 건데 제 손이 맞으면 안 돼요. 백스윙 갔다가 그렇죠. 좀 뒤에서 스윙 해볼게요.
스윙?
네, 그렇죠. 피니시까지 스윙. 머리가 이 자리에 있어야 돼, 지금처럼. 근데 지금 백스윙 갔다가 시작을 할 땐 이렇게 왼쪽 이동하면서. 왜냐하면 손을 잡아 당기니까 몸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아.
그냥 올라갔을 때 저희가 이렇게 밀면서 백스윙 안 하죠. 그냥 그 간격을 그대로 올라가잖아요. 내려올 때도 그 간격이 그대로 내려와야 하는데 올라간 거보다 좁아지니까 계속 왼쪽으로 이동이 돼요.
제가 어디서 봤더니 거리가 좀 안 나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힘까지 보태면 조금 더 밀어주는 힘이 있다 해서 아마 제가 혼자서 그렇게 했나 봐요.
네네. 네네. 아, 네네네. 그 방법이 뭐 틀렸다고는 아니지만, 자, 공이 있어요, 지금. 머리가 이만큼 갔다가 어드레스 자리로까지만 돌아오면 되는데, 어드레스보다 더 움직여요, 지금. 네, 공보다도 더 앞에 가는 정도로.
많이, 너무 많이 움직여요.
네.
마음이 앞서서.
계속 느낌에, 자, 어드레스 해보실게요, 지금.
<laughs> 네.
지금 머리 위치가 지금 헤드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 머리가 여기 있진 않죠.
네. 네.
왼발보다 지금 머리가 가운데 있으니까 이 위치에 머리가 있을 거예요, 지금. 그럼 어드레스 때도 이 위치에 있어야 되고, 백스윙.
네.
백스윙 들어도 이 위치. 맞고 나서 피니시까지도 이 위치에 있어야 돼요. 근데 백스윙 때는 이 자리에 있는데요. 칠 때는 일로 공 쪽으로 가요.
아.
그러면서 스윙이 되면서 잡아 당긴단 말이에요. 좀 더 뒤에서 넓게 스윙한다고 생각할게요.
네.
백스윙 갔으면 왼쪽으로 이동이 아니라 뒤에서 넓게 스윙할게요. 오케이.
오, 뒤에서 좀 치셨다.
이렇게 공이 좀 왼쪽으로 가는 볼을 쳐야 비거리가 나는데 떨어져서 런도 많아지고 스핀량이 없기 때문에 우측으로 휘는 볼은 스핀량이 많아서 바람 저항도 많이 받고요.
아. 네, 네, 예. 아.
떨어져서도 별로 구르지 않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 백스윙 할 때 여기 코에 힘이, 코어에 좀 들어가는 것 같은.
네. 쭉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거 여기도 좀 근육이 잡히겠다.
거기에 처음부터 들어가 있어야 돼요. 어드레스 때부터 저희 이제 코어, 이제 복근의 힘이랑 코어의 힘이랑 또 다르잖아요.
네.
코어가 이제 제가 뛰어서 이렇게 밀 거예요. 그럼 버틸 때 이제 하체랑 이제 코어로 이제 버틴단 말이에요.
네. 네.
그 하체와 코어로 버티는 근육으로 스윙을 끝까지 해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여기 힘은 다 풀려 있고 여기 힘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 갈 때도 오른쪽 이동, 칠 때도 왼쪽 이동. 여기 중심을 안 잡고 있으니까. 네.
다리로만 저는 중심을 잡는 줄 알았어요.
아, 그렇죠. 코어로. 머리축은 몸에 달려있잖아요, 머리가.
네, 네.
상체에 달려있잖아요, 머리. 그러니까 몸이, 뭐, 상체가 움직이면 머리도 그냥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계속 잡아줘야 돼, 그래서. 못 움직이죠.
그래서 상체의 각도가 중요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제이 씨가 말한,
그래야 숙여지어져요.
지금 각도는 괜찮아요?
예, 숙여지는 것도 지금 딱 좋습니다. 뒤에서 넣을게요. 지금도 괜찮아요. 예. 뒤에서 넣을게요. 지금도 괜찮아요. 예. 이제 덤빈다는 느낌은 안 나요. 예.
<laughs> 제가 그렇게 덤볐나요?
아니, 그거에 너무 덤볐어요.
계속.
<laughs> 머리가 왼쪽으로 이동만 안 하면 돼요. 끝까지, 피니시 할 때까지. 머리가 계속 뒤에서 오른쪽에. 예, 예. 머리가 계속 뒤에서 오른쪽에. 예, 예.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았습니다.
오, 오, 달려!
그래서 마찬가지 계속 말씀드렸던 건데 백스윙에서 왼쪽이 이동하면 좁아지는 것밖에 못 써요.
네. 네.
계속 연습을 하실 때 백스윙에서 멈췄다가 그다음 머리가 움직이지 않고 좁아지는 힘을 쓰면 안 돼요. 계속 그냥 그 자리에서 채가 떨어지면 떨어졌지 이렇게 좁아지는 느낌 말고 그 자리에서 끝까지 돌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몸의 힘을 써줄 수가 있는데 계속 좁으면서 스윙하는 내내 계속 손을 써야 돼요. 그러면서 계속 무리가 오는 거예요. 계속 아이언 같은 게 밑에다.
어깨 같은 통증도 그것 때문에 오는 건가요?
다 그렇죠. 예, 여기 이제 힘을 주면은 여기 힘이 들어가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승모까지. 거기가 아니라 여기 아래로까지만 힘을 쓴다고 생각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서 코어와 하체로만.
네.
여긴 힘이 빠지셔야 돼요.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은 힘도 더 실리고 무리 없는 골프를 칠 수 있으실 거예요. 한번 그렇게 연습해 보실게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저희가 또 솔루션을 제시해드렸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제가 아주 <laughs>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괜히 급하게 내려오고 세게 이 스피드가 세게 지나가야, 빨리 지나가야 된다는 그 스피드를 세게 쳐야 된다라고 오해하고 있었다는 걸 오늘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좀 더
좀 구력이 쌓이신 분들은 사실 큰 틀을 바꾸기보다는 일정한 타이밍이나 리듬감으로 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제가 치고 난 다음에 제 모습이 딱 보이니까 예, 더 잘 알겠어요.
더 알겠죠. <laughs>
그 필드에선 그걸 볼 수가 없는데 여기서 하니까 잘 보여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연습을 열심히 해서 좀 나아지는 스코어로.
아, 네.
예, 그리고
네.
기대하겠습니다.
폼도 좋아지겠죠.
네, 아, 그럼요.
아, 그럼,
네.
이렇게 손목 아예 안 쓰고, 네.
아, 쭉 뻗으란 말씀이시죠?
네. 쭉 뻗어서 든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서 코킹은 서서히 진행이 돼야 돼요.
예.
어느 순간 확 접히는 게 아니라요.
서서히
조금씩 접히게. 내가 가지고 있는 팔이랑 손목의 힘으로만 공을 치시려고 하지 마시고 들었다가 몸으로, 조금 더 몸으로 회전이 되고 내 몸에 그냥 팔이랑 손이 딸려오는 느낌처럼 좀 맞았으면 좋겠어요.
몸으로. 네.
네. 그렇죠. 내 스윙을 좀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만큼 뭐 약하게 쳐라 이런 게 아니라 좀 리듬을 백스윙 들 때랑 다운스윙 들 때 피니시 넘어갈 때가 다 일정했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천천히 올라가고 빨리 내려온다고 그러셨죠?
네, 맞아요. 네.
아, 예, 그거를 같이. 예.
볼펜을 꽉 잡고 이렇게 친다고 해서, 예, 굳이 여기에 힘의 전달이 안 되는 거죠, 끝에. 그래서 좀 그런 헤드 무게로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예, 아무래도 손부터 빨리 내려오고 손목을 많이 쓰다 보면 뒷땅 때문에 저는 다치실까 봐, 예, 그게 걱정이었어서, 네, 좀 코킹 좀 일찍 하는 거 안 하시고 몸에 좀 끌려오면서, 네, 좀 몸이 먼저 써져야 손목만 갖다가 안 푸니까, 네, 그걸로 뒷땅을 좀 방지하시면서 치셨으면 좋겠어요.
헤드 무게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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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연습해볼게. 백스윙 들어보는 거예요. 몸은 이렇게 돌아져 있고 백스윙 만들었을 때 가만히 있는 게 되게 힘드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팔도 힘이 많이 들어갈 테고 그때 한번 힘을 빼볼게요.
네.
그 다음에 공을 보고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해보는 거예요. 머리가 왼쪽으로 이동만 안 하면 돼요. 끝까지 피니시 할 때까지. 머리가 계속 뒤에서 오른쪽에. 네. 제가 드릴 솔루션은 뭐 제이 씨가 말하는 대로 백스윙 때 너무 느리고 갑자기 빨라진다 했잖아요.
네.
그 원인이 이제 백스윙 때 힘을 주고 있으니까 느린 거예요, 근육이. 네, 느리니까 천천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미 팔에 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작은 이걸로밖에 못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연습을 하실 때 백스윙에서 멈춰서 팔에 힘을 빼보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팔의 힘을 이렇게 가볍게 좀 흔들어 보셔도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몸의 힘으로 쓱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네.
가볍게 올라가야 되는데 무겁게 올라가니까 계속 다 좁은 거예요.
아, 그쵸.
예.
예.
그걸 한번 신경 쓰면서 연습해 보시면 아이언 드라이브 둘 다 한 번에 좋아지실 거예요. 한번 그렇게 연습해 보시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상에 대한 걱정도 많았던 것 같아요, 게스트님께서. 근데 사실 스윙으로만 사실 교정을 해도 부상은 안 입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심하게, 예, 부상 입게 치시는 건 아니어서.
그쵸, 그쵸. 부상이 진짜 잘못된 스윙에서부터 오잖아요, 보면.
맞아요.
예. 그러니까 잘못 쓰임이 생기니까 몸에서. 그런 것만 잘 캐치를 해주고 체크를 해주면 그렇게 큰 부상 없이 잘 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저희 근데 결과는 나왔나요?
아, 부상 방지에 대해서는 근데 제가 좀 오늘 얘기를 잘 하지 않았나요?
부상 방지해서 저도 못지않게 잘한 것 같은데.
네. 그랬나? 판단은 게스트님의 몫입니다.
사실 두 분 다 저한테는 정말 필요한 말씀들을 해주신 거거든요. 뭐 우리 승현 선생님도 그렇지만 특히 제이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올라가는 스피드와 내려가는 스피드가 너무 차이가 나서 내려오는 거를 거의 무슨 장작 패듯이 빨리 하다 보니까 제가 계속 뒷땅을 치고 그래서 이 부상이 왔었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그러면서 그걸 좀 바꾸기 위해서는 좀 과장되지만 약간 무용하듯이 올라가는 템포, 내려오는 템포 이렇게 이 스윙을 그리듯이 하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아무래도 네, 그 제이 씨의 솔루션이 더 좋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짠! 제가 그런 것 같지 않았나요? 했잖아요?
아, 이거 되게 고민 끝에 고르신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아, 뭐 한 1초 만에 선택하셨다고.
아니, 아니.
<laughs> 아, 고민하시느라.
아직도 못 가셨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이 씨, 승현 씨 TV로만 뵙다가 이렇게 와서 저도 포인트 레슨을 받다 보니까 정말 좀 긴장되고 떨렸습니다. 누구 앞에서 제가 이렇게 골프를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근데 너무 친절하게 그리고 제가 딱 필요한 말씀들만 짚어주셔서 앞으로 제가 스크린 골프에서 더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번에는 훨씬 더 나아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재희네 골프 상담소 화이팅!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